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능력의 예수 이름이라는 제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과 부활의 역사는요, 예수의 피의 증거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의 피의 증거가 인간이 헤어나올 수 없는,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저주에서 자유해방탕감을 줍니다. 그러니까 예수 피의 증거가 얼마나 크고 예수의 피의 공로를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서 하늘과 땅 차이에 모든 것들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 피의 증거, 그 증거를 믿는 자에게는 율법의 정죄가 없어졌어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현장에서 잡힌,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있습니다. 그것이 율법과 복음을 완성하는 장면이 요한복음 팔 장에 들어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예수님이 돌, 만약에 돌을 던져라 그러면, 아, 율법에 있는 거, 뭐 돌, 음란한, 또 간음한 자 돌로 패라 그래서 죽이라 했으니까, 그거 있는 거니까, 그 율법을 구세주가 될 수 없어요. 그걸 돌로 던지지 마라 그러면 율법을 어긴 자가 돼버려요. 그럼 그 돌이 예수에게 날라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여자가 살아야 돼요. 율법도 완성하면서. 그것이 예수님께서 땅에다 글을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부터 어린아이까지 다 물러갔다 그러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너를 정죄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의 법은 정죄치 않는다.
예수의 법은 정죄치 않는다.
로마서 팔 장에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그랬어요. 결코 정, 내 양심까지도 날 정죄하면 안 돼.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죄를 기억지 않는다 하셨는데 내가 왜 죄를 기억하느냐는 거예요. 율법의 정죄예요. 거기서 예수의 피의 증거를 가지고 있는 자가 율법의 정죄에서 자유해방 탕감을 얻습니다. 두 번째는 마귀의 참소입니다. 율법이 정죄하면 마귀도 참소하게 되어 있어요. 반드시 이거는 동전의 양면처럼 아주 끝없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의 형벌, 심판. 근데 예수의 공로를 믿고 의지함으로 인하 율법의 정죄와 마귀의 참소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형벌에서 우리를 영원히 해방시켰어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예수의 피공로가 율법의 정죄와 마귀의 참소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에서 우리를 영원히 해방하셨다.
예수의 피공로가 율법의 정죄와 마귀의 참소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우리를 영원히
예, 이겁니다.
율법의 정죄와 마귀의 참소와 하나님의 공의 형벌, 심판에서 나를 영원히 자유해방 탕감을 시키는 것은 예수의 피공로, 피의 공로의 증거뿐이 없습니다. 성령이 우리 속에 임재하시는 증거가 바로 이거예요. 너 예수의 피공로를 믿는 나에게 성령께서 오셔서 증거하시는 게 뭐냐면, 너 율법으로 의해 정죄로부터 자유해방 탕감을 누리고 마귀의 참소로부터 자유해방 탕감을 누리고 하나님의 공의 심판으로부터 영원히 해방됐어. 이것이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증거하시는 증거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변호자가 되는 이유는 내가 율법의 정죄로부터 마귀의 참소로부터 하나님의 공의 심판으로부터 자유해방 탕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께서 죽고 부활하시며 그 십자가의 공로 외에는 없다. 이것이 변호자가 되는 겁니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증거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 속에 오셔서 증거하셔요. 우리의 신앙, 우리의 신앙이 헛되지 않고 우리 신앙이 가짜가 아니라 허황된 것이 아니라 참신앙, 참믿음을 가졌다라고 보증해 주는 것이 성령이십니다. 이렇게 신앙을 가졌을 때, 예수의 피공로를 믿고 있을 때 마귀는 하는 일이 이제 이것뿐이 없습니다. 미혹하고 유혹하는 것뿐이 없어요. 끝없이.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사 절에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집어넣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에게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다 그거 말고 여러분 진리 이상은 없습니다. 예수 이상은 없어요. 아, 그거 말고 다른 게 있다고. 이게 다른 영, 다른 예수, 다른 복음이에요. 그래서 지금 많이 빠지고 있죠. 여러분들 분별하셔야 합니다. 진리 외에 그 어떤 것, 마귀의 미혹이고 유혹입니다. 이것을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사 절에 너무 잘 말씀하고 있어요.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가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 어, 받게 할 때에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지금 예수의 순수 복음 진리를 들고 있는 자에게 할 수 있는 것은 마귀가 그것뿐이 없어요. 미혹하고 유혹하는 것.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이에요. 다른 거 믿는 거 아니고 형상을 믿는 거 아닙니다. 어떤 그 기이한 뭐 요가승들처럼 뭐 이렇게 꽈가지고 뭐 어떻게 있는 그거 아닙니다. 요가를 뭐 오래 하면은 이제 호흡을 참아서 뭐 물속에 뭐 몇 미터까지 내려간다는 둥 뭐 이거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한 번 더, 더 따라하십니다. 나는 예수 이름을 믿는다. 이게 참 믿음이에요. 여러분, 예수 이름, 예수 이름으로 하는 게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었어요. 자녀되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있다고 그랬어요. 예수 이름으로요. 우린 또 예수 이름으로 죄용서함을 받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에 또 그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부터 시작했다고. 세 번째로는 예수 이름 속에 생명이 있어요. 다른 곳 속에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목구멍 속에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기를 원해요. 저기 아프리카의 한 부족 가면 생명 그러면 목구멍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부족 언어는 그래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그 생명을 얻는다는 걸 목구멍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네 번째로는요, 예수 이름을 믿지 않은 심판받았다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말합니다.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받았다 선언해버리셨어요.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신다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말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든지 내가 시행한다. 물론 응답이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죠. 즉시 주는 것도 있어요. 즉시 급한 그 즉시 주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안 돼. 안 돼도 있어요. 어떤 거는 다음에, 다음에 줄게. 어떤 거는 더 좋은 곳으로 줄게. 부모가 되니까 자식을 키우다 보니까 이 네 가지가 아, 응답으로 오는구나. 그걸 알, 알게 됐어요. 자녀들이 당장 급하게 달라고 요구했는데 아니야, 지금 주면 안 돼. 어린아이들 보면 크다 보면 칼 같은 거 주면 안 되거든요. 무조건 입으로 들어가니까. 무조건 입으로 들어가니까. 유리 깨지는 거 이거 두면 안 되거든요. 모든 날카로운 물건들은 전부 다 높은 데로 올려놓습니다. 그런 것처럼 당장 걔는 그걸 갖고 싶어 하지만 부모 보기엔 이거는 위험하니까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기도 응답을 그렇게 주시는 것 같아요. 즉시 주시는 거 있어요. 그렇지만 안 돼도 있어요. 그것도 응답입니다. 그것도 응답입니다. 다음에 줄게. 이것도 응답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곳으로 줄게. 이것도 응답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성령도 예수 이름으로 보내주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이름이 성령, 성령도 예수 이름으로 오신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일곱 번째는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우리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계신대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래서 예수 이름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요, 예수 이름으로 침례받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수 이름으로 침례받고 죄사함 받으라. 사도행전에서 그럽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사도행전 가서는 예수 이름으로 침례줘버려요. 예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이렇게 버려요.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말씀을 합니다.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어요. 근데 그걸 찾아요. 사람들은 어리석게. 예수 믿는 우리의 모든 삶은요, 말이나 모든 일에도 예수 이름으로 해야 돼요. 구원받았으니까. 구원받은 자니까. 나를 구원하신 이니까. 십자가에 달려있는 건 나의 옛사람이니까. 내가 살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예수 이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내 구주 하라는 거예요. 예수 내 구주 하자 몇만 년 걸리는 것 같고 몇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하라는 거예요. 신앙 고백하라는 거예요. 내가 말이든 모든 일이든 여러분 혹시 핍박을 받더라도 예수 이름으로 받으세요. 자기 영혼의 상급입니다. 잘못해서 핍박받는 거는 그건 지가 잘못한 거고, 그거는 성경은 그렇게 해요. 예수 이름으로 핍박받는 것은 상급이 있지만 잘못해서 맞는 것은 지가 잘못한 거지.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 삼 장 십칠 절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랬어요. 제자들이 예수 이름 증거하다가 붙들려갑니다. 사도행전 오 장 얘기입니다. 채찍에서 등이, 아, 채찍질 당합니다. 그대여 예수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하다고 여겼다고요. 그리고 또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라고 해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성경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구원이라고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베푸십니다. 여러분, 내 육체가 죽으면요, 하나님 나라 가서는요, 절대로 용서란 단어가 하나님 나라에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예수가 다시 십자가에 달려 죽고 피 흘리시고 매맞으시고 고난받는 그 사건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하나님 나라에는 오직 의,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의만 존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의를 이 땅에서부터 내가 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 땅에서 그 의를 받는 것을 한번 따라하면 내가 은혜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의를 경험했다는 소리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소리예요. 은혜는 육체에 있을 동안에만, 내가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은혜가 전부입니다. 거기 하나님의 의만, 공의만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의를 소유하고 있는 그 사람, 쉽게 말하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 그 사람만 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습니다. 부르지 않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 이름을 잘하니까요. 우리의 믿음은 오직 예수 이름에 달려있어요. 다른 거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자녀는 후사, 하늘나라를 상속할 자라고 그랬어요. 후사는요, 좋은 것만 있는 거 아닙니다. 눈물과 어려움과 고통도 번민도 따릅니다. 나는 이, 이 우리 큰 기업, 삼성이나 현대나 이런 그 기업의 총수들이 오너가 딱 생각, 이걸 누구에게 물려주겠다 할 적에 보면 자질이 다른 것 같아요. 자질이. 그 훈련을 해요. 잔인하게 훈련합니다. 잔인하게 훈련합니다. 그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이 땅에 육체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훈련하세요. 여러분, 훈련을 경히 여기지 마세요. 경히 여기면 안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죄 용서받잖아요. 구원받았잖아요. 구원받고 죄 용서받았다. 죄 용서는요, 끝없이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에게 회개하세요 하는 이유는 윤리 도덕적인 그 어떤 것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 없이 산 거에 대해서 회개하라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하고 불신앙하고 불의한 것을 회개하라는 거지.
육체적인 건 씻어버리면 돼요. 씻어버리면 돼요. 그러나 영혼의 문제는요, 그리스도의 보혈 아니면 안 되겠다. 그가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 용서라고 하는 인생이 도무지 불가능한 것. 인생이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것. 그걸 해결해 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힘입습니다. 그 생명은요, 이 땅에서 없어지는 그런, 났다가 없어지는 그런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영생의 생명, 영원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는 생명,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생명, 그 생명을 누구 이름으로 얻었냐면 예수 이름으로 얻었어요. 근데 그 예수 이름을 얻기까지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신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 외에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만 살 수 있고 그 안에서만 생명을 누릴 수 있어요. 그걸 떠나는 순간에 우리는 살 수 없어요. 당장은 살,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 절대로 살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적에 구름 기둥, 불 기둥 그 안에서만 생명을 누렸어요. 마찬가지 그 안에서만 구름, 낮에는 구름 기둥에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진을 집, 지키시고 덮이시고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는 그 안에서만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예수 이름을 믿지 않아 심판받은 거예요. 예수 생명이었기 때문에. 예수의 생명은요, 다른 건 다 놓아도 이 생명만은 놓으면 안 됩니다. 그것이 예수 이름에 있기에 예수 이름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육체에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것이 얼마나 많아요. 솔직한 얘기로. 나도 필요한 거 많아요. 나 뭐 양복 달라는 것도 아니고 신발 사달라는 것도 아니고 난, 난 이루고 싶은 게 있어요. 난 이루고 싶은 게 있어요. 난 주의 일을 이루고 싶은 게 있어요. 주 앞에 봉헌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한 것보다 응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현실화시켜 주옵소서. 내 눈에 보게 하시옵소서. 응답 주시옵소서. 라고 하며 기도합니다. 주님은 내 이름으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한다 라고 선언하시며 예수 이름, 그 이름, 그 이름이 무엇이간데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요, 내 믿음이 변하면 안 되잖아요. 내, 내 믿음이 마치 바람이 날아가는 그냥 종이 조각처럼 훌 날아가는 그런 꽃빛처럼 이렇게 뭐죠? 그 무슨 그, 그 꽃 바람이 날려 후 떨어지는 그것처럼 날아가는 걸 원치 않으셔서 하나님께서는 예수께서 예수의 공로를 믿고 의지하는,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그 공로를 믿고 의지하는 그 심령 속에 들어오셔서 보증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네 믿음이 율법의 정죄와 마귀의 참소와 하나님의 공의 심판으로부터 자유해방 탕감을 누린 자야. 넌 마귀가 결코 정죄할 수 없어 라고 하시며 나에게 자유해방 탕감을 명하시며, 예수께서 너에게 자유해방 탕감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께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셔서 그 공로의 능력이 있고 그 공로의 생명이 있어 라고 말씀하시며 지금도 여러분과 나에게 끝없이 말씀하십니다. 예수 이름, 그 이름으로 우리는 예배합니다. 지금 예배하고 있잖아요. 두세 사람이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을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와 연합하는 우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받고 예수 이름으로만 생명 얻고 예수 이름으로만 앉고 일어서고 먹고 마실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예수 이름으로 살기 원합니다. 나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어떤 사람이 어렵고 뭐 저떤 사람이 저렇고 누가 뭘 할지라도 세상은 지금 속 시끄러운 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오직 예수 이름, 그 이름, 핍박을 받더라도 예수 이름으로, 칭찬을 받더라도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더라도 예수 이름으로, 앉고 일어서고 먹고 마시고 모든 일을 할지라도 예수 이름으로, 그 이름, 그 이름이 오직 믿음의 주이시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우리 믿음은 오직 예수 이름에 달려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나에게 있어서 구할 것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견해에 따라서 이걸 좋을 수 있고 저거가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 이름으로 자기 영혼의 때를 준비치 않으면, 죄송합니다. 절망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절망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이름은 모든 것이거든요. 내 육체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 영혼이 나를 준비하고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고 내 영혼의 그 모든 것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 이름 예수 이름. 이 시간에 우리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내게 예수 이름 주셨으니 내가 주 앞에 주의 얼굴 배울 때까지 예수 이름에 들어있는 모든 비밀들, 모든 생명들, 모든 은혜와 은총들, 예수 이름 안에 들어있는 능력과 이적과 표적도 내게 주셔서 예수의 증인되어 살 수 있도록, 예수의 생명을 증거할 수 있도록, 예수 이름, 그 이름으로 응답받고 그 이름으로 증거가 넘치는 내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